안녕하세요, 박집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산이리 소재 타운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총 한 개동 여섯 세대로 각각 복층 및 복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제 주차 공간이 해당 건물의 주차 라인입니다. 라인 주차로 지금 백 퍼센트 총 한 대의 주차 가능하게끔 그려져 있고요. 지금 이제 단지 앞쪽으로 해서 바로 내부로 들어가 볼 건데요. 오늘 제가 촬영할 세대는 이제 복복층 구조, 그 중에서도 이제 타입은 전부 다 이제 다르게 나와 있어요. 이제 그 중에서 하나 제가 선택해서 바로 이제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처음에 계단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세 세대가 준비되어 있고, 여기 이제 아래층이 이제 복층 구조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올라갑니다. 삼 층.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힙니다.
네, 올라와서 이제 현관부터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뭐 좌측에 긴물 신발장 이렇게 세 칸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제 현관 폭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에 삼연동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우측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준비되어 있고요. 정면에 거실 및 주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바닥은 이제 타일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일 먼저 거실부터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거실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이쪽 면이 아트월이 될 것 같아요. 창이 지금 요 두 쪽 면으로 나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아마 소파 놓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실링팬도 시공이 되어 있고, 네, 저 공간 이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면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가 있어요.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조명도 달려 있고, 네, 충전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구와 이제 거실 중간에 이렇게 주방이 자리 잡고 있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냉장고나 앞에 보이시는 오븐 등은 전부 다 옵션으로.
옥탑 이제 계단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올라오시면은 이쪽에는 이게 조그맣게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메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층고는 이제 지금 제 손 보이는 쪽, 요쪽 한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백칠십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바닥은 이제 장판이 깔려 있네요. 그리고 지금 옥탑 쪽에는 난방기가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거 봐서 현재 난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확인해서 오류사항 있으면은 따로 제가 표시해 놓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기 테라스 공간입니다. 예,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앞쪽에도 뭐 타운하우스 들어온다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미 지금 보이시는 쪽에도 뭐 타운하우스가 들어와 있긴 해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아마 이제 view를 가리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옥탑에는 바닥은 이제 방수 처리 해놓긴 했는데 따로 수전이 나와 있지는 않고요. 대신 지금 입구 앞에 이렇게 전기 콘센트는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현재 타입 말고도 다른 타입 두 가지가 더 있으니까 혹시 다른 타입이 궁금하시거나 기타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